지난달 이십일일 서울시의회에서 우리 대학 예산 삭감 문제를 다룬 토론회, 예산 삭감으로 인한 서울시립대와 학생사회의 현 주소는 이 개최됐습니다. 우리 대학 학우들이 직접 토론회를 이끌었으며 많은 정계 인사와 인근 대학생들도 참여했습니다. 사 년 만에 대면으로 새내기 배움터가 진행되어 학우 간 교류회장이 마련됐습니다. 그러나 높은 참가비 인상률과 미흡한 운영으로 아쉬움이 남는다는 여론이 불거졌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감사 결과가 공고됐습니다. 정기감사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학내 단체는 제재를 받습니다. 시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셋째 주 JBS NEWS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우리 대학 예산 삭감 문제를 둘러싸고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재학생과 인근 대학생이 서울시 의회에서 예산 현황과 향후 운영 등을 논의했는데요. 토론회 현장을 이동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일 서울시의회에서 예산 삭감으로 인한 서울시립대와 학생사회의 현 주소는이라는 주제로 토론회가 실시되었습니다. 박강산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 부위원장이 개최한 이번 토론회는 재학생과 인근 대학생이 토론을 이끌어 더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서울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인 정진술 의원과 서울시의회 기획경제위원회 소속 이민옥 위원을 포함한 많은 정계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김현기 서울시의회 의장의 유례없는 심의로 인해 본교 예산이 무려 백억 원가량 삭감된 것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당시 총장이었던 서순탁 전 총장은 설립 이래 서울시 지원금이 이처럼 대폭 삭감된 것은 처음이라며 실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라고 심정을 밝혔습니다. 예산 삭감으로 인해 학생들이 볼 피해도 적지 않습니다. 실습 기자재 구입비, 노후 장비 교체비, 도서 구입비가 삭감됐으며 장학금과 교원 강의료 또한 조정됐습니다. 이번 토론회의 발제를 맡은 김인환 반값등록금 티에프 단장은 서울시립대학교 학생 교육권을 중심으로 고등교육 예산 삭감에 따른 부작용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주된 내용으로는 우리 대학의 학생 일 인당 교육비가 서울 주요 대학 소속 학생 일 인당 교육비 평균에도 못 미친다며 예산 삭감이 아닌 본교에 대한 투자가 강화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반값 등록금 실시 이후 타 대학에 비해 자퇴생이 많다는 통계와 영국 대학평가기관 큐에스의 대학 통계 순위가 떨어져 대학 경쟁력을 잃었다는 김현기 의장의 예산 삭감 주요 이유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이어진 토론에서 봉건우 전 경희대 총학생회장은 이번 사건은 서울시의회의 소통 부재와 전문성 부족으로 일어나게 된 오판이거나 권력자들의 정치적 희생양으로 전락한 것이라며 씁쓸하다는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이어 이민지 한국외대 전 총학생회장은 서울시립대학교의 반값 등록금은 대학가와 학생사회의 큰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고 서울시의회의 예산 삭감 결정은 반값 등록금의 역사를 이해하지 못한 것이라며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그 뒤 순서로는 우리 대학 재학생인 전민학우와 정세현 학우의 의견으로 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전민학우는 더 많은 정계 인사의 관심을 촉구했으며 정세현 학우는 예산 삭감으로 인한 학우들의 불안함과 직접적인 피해를 호소하며 앞으로 이런 일은 없어야 한다고 서울시의회를 향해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밖에 황홍규 전 한국대학교육협의회 사무총장은 예산안 삭감에 관한 논의도 중요하지만 등록금 인상이 아닌 등록금 확대가 필요하고 대학 개인 기부금 세액 공제제도 도입, 교수의 외부 알앤디 보상금 정책 등 여러 방안을 통해 상생의 길을 알아봐야 한다며 또 다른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며 토론회를 끝마쳤습니다. 전체적인 소감을 들어보기 위해 이번 토론회 개최를 맡은 박강선 의원과 발제를 맡은 김인환 티에프 단장을 인터뷰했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일단 서울시 관계자랑 대학 본부 측을 이제 패널 못 모셨죠. 부담스러워 하시니까 이해는 갑니다만은 좋았던 점은 어떻게든 대학생들 당사자의 목소리가 이렇게 반영된 게 처음인 걸로 알고 있어요. 마지막이 되면 안 되겠지만은.
아, 네, 우선은 예산 삭감 이후에 그 교수회 긴급 총회 말고는 사실 큰 공론장이 없었는데 어, 이번 토론회를 계기로 앞으로 학내에서 그리고 학내외로 많은 그런 공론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네, 이 토론회가 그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하여 교내 학생들의 의견도 들어보았습니다.
자세히는 잘 모르지만 그 의회에서 시, 이 학교에 대한 실정을 잘 모르고 내린 판단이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고, 학교에 대한 좀 세밀한 이제 교직원이나 학생들과 의견 교환도 부족하지 않았나.
어, 서울시 의회에서 이제 김 의장님이 그 백억 원 삭감을 선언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처음에는 뭔 소리지 싶기도 했고, 좀 이제 내용 이리저리 듣다 보니까 좀 부당한 처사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이제 그게 저희 학생들한테는 이제 장학금 관련된 내용이나 그런 걸로 좀 직접적인 타격이 있어서.
등록금은 싸고 이런 게 학교에 이제 메리트인데 그런 게 좀 줄어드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당장은 이 결정이 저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알 수 없지만, 만약 이 등록금이 이런 정치적 이슈의 논제가 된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런 등 예산을 가지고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지 않을까.
시립대 구성원들의 의견을 전달할 수 있었던 첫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학우들의 계속된 관심이 있어야만 앞으로의 공론장도 활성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JBS NEWS 이동재입니다.
지난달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새내기 배움터가 진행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 만에 대면으로 이뤄졌지만 참가비 인상과 미흡한 행사 운영으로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이윤지 기자입니다.
지난 이월 십사일부터 이월 십육일 삼 일간 신입생 및 재학생을 대상으로 새내기 배움터가 진행됐습니다.
새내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사 년 만에 대면으로 열린 것입니다. 이번 새내기 배움터는 총학생회 비비드가 기획한 첫 행사로 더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행사가 시작되기도 전 비싼 참가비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가수요조사 당시 참가 비용은 신입생과 재학생 모두 십칠만 오천 원으로 공고됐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신입생 참가비인 구만 원보다 두 배가량 높은 금액으로 책정된 것입니다. 별도의 설명 없이 급등한 참가비에 학우들의 여론이 술렁였습니다. 이후 총학생회는 이를 반영해 신입생은 만 오천 원이 인하된 십육만 원, 재학생은 이만 오천 원이 인하된 십오만 원으로 참가비를 확정했습니다. 총학생회는 물가 상승, 코로나십구로 인한 단체 버스 공급 감소 등의 이유를 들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도 새내기 배움터 장소인 원주 오크밸리가 아니라 평창 알펜시아로 결정됨에 따라 한 객실당 수용 인원이 줄어들어 비용이 인상됐다고 밝혔습니다. 학우들은 이천십팔 년도와 같이 구체적인 내역서를 요구했으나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행사에 대해 새터 참가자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오마이걸을 봤다는.
처음에 약간 가격을 듣고 놀라긴 했지만 십육만 원의 값어치를 넘어서는 친구들을 많이 만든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신입생과 재학생이 친목을 도모하고 유명 연예인을 볼 수 있어 만족스러웠다는 의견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러나 개선해야 할 점도 존재했습니다.
제가 일 학년이랑 이 학년 때는 그 참가비가 좀 쌌어요. 십만 원 아래였는데 단가가 많이 올라간 거 이해가 되지만은 그래도 거의 두 배 가까이 가격이 뛴 것은 조금 어, 새내기들뿐만 아니라 재학생들 입장에서도 좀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불이 아무래도 모자라가지고 패딩을 덮고 자고 했는데 그래도 다 같이 덮을 수 있는 이불이 있었고 그래서 많이 미흡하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같이 활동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좋았고 친해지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 좋았는데, 그래서 둘째 날에 그 동아리 공연을 했을 때 사실 네 시간 동안 계속 공연만 보느라 조금 힘들긴 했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는 만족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프로그램 중 쉬는 시간이 부족하고 난방시설이 다소 열악해 아쉬웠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침구류가 인원수에 맞게 보급되지 않아 패딩을 덮고 자는 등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물가 상승 등 여러 상황을 고려하더라도 인상된 금액 대비 학우들의 수요를 충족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이번 행사에 관해 김범진 총학생회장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네, 서울시립대학교 이천이십삼 년도 새내기 배움터 같은 경우에는 총 천사백여 명의 학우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그 중에서 약 삼백여 명 분이 재학생 분이셨는데요. 어, 여러 집행부원, 그리고 동아리 공연 인원, 그리고 자원봉사자 인원들까지 하여서 약 삼백여 명 정도가 이제, 어, 참가자로, 어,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가장 중점으로 둔 거는 아무래도 안전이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저희가, 어, 대면 경험이 없는 학번들이 두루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실제 현장에서의 분위기를 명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되게 안전에 많이 유의를 하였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에게 제가 피드백 받았던 사항 중 하나가 이 일차 동아리 공연에서 난방 문제가 가장 컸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당시 현장의 상황과 다양한 피드백을 통해 난방 온도를 낮, 낮출 것을 업체 측에 요청하였으나 제어 시스템이 식는데 예상보다 오랜 시간이 걸려 많은 분들에게 피해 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강당 전체 학생에게 쉬는 시간을 배정하지 않았는데요. 어, 행사 진행 당시 수시로 학생 피드백을 반영하고자 노력하였으나 보다 적절한 해결책을 드리지 못한 것 같아 되게 아쉽습니다. 앞으로는 현장에서 좀 더 빠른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대형 숙박업체 상, 어, 시설상, 어, 이게 모든 인원들에게 적절하게 침구류가 배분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어, 그에 너무나도 큰 비용이 들기도 하고요. 어, 최대한 값을 낮추는 것이 저희 총학생의 일 원칙이었기 때문에, 어, 그 침구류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개인들이 차, 지참할 수 있게끔 제가, 어, 사전에 공지를 하거나, 어, 회의를 통해서 좀 전달을 하였는데, 어, 과정상에서 몇몇 단위에서 조금 소통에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결국에는 모든 책임은 제 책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적절하게, 어, 정보가 갈 수 있게끔 그 채널을 구축하지 못한 제 책임이라 생각하고 다음에는 좀 더 소통망을 잘 정비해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우선 사 년 만에 큰 대면 행사인 새내기 배움터를 함께 꾸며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개인적으로는 임기 첫 행사부터 큰 부담감과 압박감을 갖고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되려 양분이 되어 앞으로 진행하는 행사에 자신감을 갖고 더 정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 년 만에 대면 행사가 부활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학우들의 의견을 반영해 더욱 개선된 행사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상 JBS NEWS 이윤지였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감사위원회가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정기 감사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학내단체는 제재를 받게 됩니다. 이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시립대학교 감사위원회는 지난 일월 삼십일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정기감사 결과를 공고했습니다. 정기감사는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연 이 회 실시합니다. 서울시립대학교 감사위원회는 모든 학생자치기구, 소모임, 중앙동아리를 감사기준안에 맞춰 평가합니다. 감사기준안에는 회계통장 보관 원칙, 포인트 적립 금지, 수입지출서 명세 작성, 복리후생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사 대상은 위와 같은 감사기준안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감점을 받습니다. 이번 정기감사에서 가장 높은 감점을 받은 대상은 영어영문학과 학생회입니다. 영어영문학과 전 부학생회장은 감사 결과 관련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주요 감점 항목 중 영수증 미비에 대해서는 학생회실 개선 사업 소파 운송 비용, 엠티 저녁재료 구매 비용에 영수증이 미비했음을 인정했습니다. 또 다른 주요 감점 항목인 감사 자료 미비에 대해서는 감사 자료 작성에 있어 실수가 발생했다고 답했습니다. 영어영문학과 학생회는 총 사십 점의 감점을 받아 감사 종료 후 열리는 첫 대의원회의 징계안이 상정되어 복리후생비 제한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영어영문학과 학생회뿐만 아니라 많은 감사 대상은 꾸준히 특정 항목에서 감점을 받아왔습니다. 주요 감점 항목은 영수증 미비, 회계기간 이후 포인트 환급, 감사자료 미비입니다. 감사기준안 제사 절 이십삼 조에 따르면 모든 영수증은 기본적으로 세부 품목, 수량, 단가, 금액 등이 일일이 기재되어 있는 것을 발급받아 제출해야 합니다. 영수증 미비는 이러한 감사기준안에 부합하지 않은 영수증을 제출한 것으로 감점 이 점에 해당합니다. 또한 감사기준안 제오 절 삼십 조에 따르면 수입과 지출이 아닌 환급도 별도의 사업번호에 따라 수입지출 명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회계기간 이후 포인트 환급은 환급에 필요한 수입지출 명세서를 제기간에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 감점 이 점에 해당합니다. 감사기준안 제일 절 사 조에 따르면 수입지출 내역서, 예금거래 실적 증명서, 과거거래 내역서, 이체확인서, 사업개요서, 통장사본, 그리고 기타 서류 등을 감사자료라 칭합니다. 감사자료 미비는 감사기준안에서 제시한 규정에 맞지 않은 감사자료를 제출한 것으로 감점 이 점에 해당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감사 결과에 대해 감사위원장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감사자료 미비와 영수증 미비 같은 경우에는 감사 과정에 대한 완벽한 이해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부분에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학부과 회장단 혹은 대표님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뭐가 필요하신지 먼저 물어보셨으면 합니다. 포인트 환급의 경우에는 감사 기준안상 말일이 초과가 되면은 벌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먼저 언급을 드리는 방향으로 갈 예정입니다.
추가로 해당 인터뷰에서 감사위원장은 이번 삼월 십오일에 열리는 대의원회를 통해 감사기준안을 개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작년 감사를 기준으로 부족했던 점을 보완해 나갈 생각입니다. 특히 교통비와 복리후생비 부분을 개선할 생각입니다. 과다한 교통비가 지출되지 않도록 막을 것이고 복리후생의 의미가 맞도록 복리후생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끌어드릴 것입니다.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없으나 이번 개정안에도 그 부분이 내용이 포함이 됩니다. 작년 감사의 기준으로 영수증 미비로 인해 과다한 벌점을 받은 곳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곳을 막는 것처럼 이번에 영수증 분실과 영수증 미비에 대해서 방지턱을 세워둘 예정입니다. 법과 같이 감사 기준안도 지금으로서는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학우분들의 의견을 받거나 혹은 감사를 진행하면서 부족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보완해 나가며 학생회비의 투명성을 확인시켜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감사 결과에 대한 학우들의 생각도 들어봤습니다.
어, 이번 감사 결과에 대해서는 우선 어, 내부적으로 어떻게 잘 매뉴얼대로 적어서 올렸을 텐데 그래도 조금의 어떤 부연 설명이나 이런 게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 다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감점이 영 점이어서 되게 열심히 챙겨서 보고 해주셨구나 생각했습니다.
어, 항상 감사 결과가 올라오면 그것을 그냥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주시하고 있어야 투명한 감사 결과와 그리고 학생들을 위해서 학생회비가 투명하게 쓰이는 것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 뭐 이런 거에도 참여를 해봤었는데요. 그런 식으로 꼭 참여는 안 하더라도 학생 개개인이 더 그런 관심을 갖고, 저희 학과는 그 학과 카페도 잘 활성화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위원회가 감사를 진행하는 것은 투명한 학생 자치를 위해서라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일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많은 학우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상 JBS NEWS 이정훈이었습니다.
따스한 봄 기운과 함께 우리 대학도 활기찬 한 해를 시작합니다. 올해는 묵은 공백을 딛고 서로에게 더 가까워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곁에서 진실된 뉴스를 전하겠습니다. 삼월 셋째 주 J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학군사관 육십사 기, 육십오 기 후보생 모집을 안내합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캠퍼스타운 시대창 선발 모집을 안내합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국어 글쓰기 상담 프로그램을 안내합니다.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 특강 신청을 안내합니다.